이제 DLC로 넘어가야죠. 이제 아리안델의 재를 하러 갑시다. 화방녀가 살아있다! 화방녀가 살아있다!
Ashen one, thou wish then I am a thou.
내가 불을 훔쳤는데 살아있다!
Very well, then take.
한마디로 죽이든 말든 상관이 없었다는 거다.
Mayst thou have peace.
좋아, 이제 아리안델의 재를 하러 가봅시다. 바로 이어가는 거죠. 자, 이번에 가야 할 곳은 정화의 작은 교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원래 태적지 가야 할 때가 보스가 뭐지? 모든 보스를 때려잡을 수 있을 만할 때?
Ah, yes, my goddess, mother of the forlorn, who have no plea and...
아, 나 한번 죽여보고 싶어. 자네 궁뎅이가 아주 튼실튼실해 보이는구만. 아저씨,
Wait, you've the same scent as that woman.
뭐 그 여자?
Then you must be... Oh, you don't know.
뭔 개소리야?
Oh, now, Ash, my lady lives in the cold land of Arian. I need you to a proper flame that will burn if you truly...
그래, 가자. 들어줘야 내가 그쪽으로 갈 수 있지.
Thank you. They of ash never fade.
왜 그래야 불 꺼진 죄야, 왜?
Just a moment, then. The painting of Ariandel. Well, rotted scrap of it, that is. Go on. Take it. Touch it.
이것을 만지는 순간 따! 아니, 이 새끼가! 그렇게 내 흔적은 사라졌다고 한다.
And then
실종된 사람을 찾습니다. 교회에서 실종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주인공이라는 거지만 어디로 가는지 잘 모릅니다. 보신 분들은 112에 전화를 해주셔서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느님이 다른 곳에 있는 거지 뭐. 좋아.
Ah, How very rejoice the cold and quick as
얘 잡아도 되려나? 모르겠다. 자, 어쨌든 이쪽으로 나가면 회화세계. 화토불 켜주시고요. 자, 여기에 아주 멋진 말이 있습니다. 힘이 충분치 않다면 물러나라. 또 여기도 글이 있는데 여기 있다. 로스릭의 성 그 깊은 곳에 도전할 수 없는 자는 회화에도 도전하면 안 된다. 는 도전할 건데요. 는 도전할 건데. 그리고 여기 DLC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저기 하얀 거 있죠? 아이템들. 거기에서만 먹을 수 있어요. 저 이걸로 1회차 때 한번 돌아봐서 알긴 하는데 아이템 위치까지는 안 알려줄 거야. 왜? 나도 모르거든. 다 먹어보긴 했는데 몇 개월 전 이야기야. 내가 어떻게 알아. 자, 길은 저쪽 가는 길이랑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야지만 메인 quest를 할 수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 그리고 이 나무들은 미쳤어요. 자꾸 뭔가 쏴대껴요. 불덩어리. 아, 늑대야 오지 마렴. 일단 저는 스토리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보스를 만나는지 그걸 할 거니까 그냥 달릴 거예요. 자, 이쪽으로 가면은 웬 성이 보이고요. 여기로 가면은 화토불이 있습니다. 이 화토불에서 휴식을 취해 주시고요. 가시면 됩니다. 다시 늑대들은 원래대로 돌아갔으니까. 일단 저기 성 내부에 무엇이 있는지 일단 확인을 해 주시고. 근데 비넬름 여기서 죽여도 되나? 한번 해볼까? 어차피 비넬름이랑 맞다이 떠야 되긴 하는데. 안녕하세요.
You look to be unkindled.
그래, 불 꺼진 쟤다.
No bell tolls. And yet you've slipped into the painting. Ah, no matter if you've lost your way. Now go on inside.
좋아. 근데 원래 여기 들어오려면 종소리가 들려야 됐나봐요. 안녕하세요.
Welcome, I am Frida.
프리데.
I have long stood beside our but forlorn thou seem ashen one. But thy duty is return from when I presume it visible to the meek and faded thing.
자, 이제 화토불 쓰고 그냥 나가라고 합니다. 그냥 나가래요. 이 세계에서 꺼지래요. 원래 내가 여기 오면 안 되나봐.
어차피 얘랑 맞다이 뜨는데 얘 죽여도 되려나?
Why, you miserable mad hollow.
어?
You're nothing without a bell to guide your...
뭐? 뭐야, 그냥 가는 거야? 아, 나 여기서 처단할 수 있을 줄 알고 때렸는데 그냥 바로 나 찍혔네. 여러분들 저 찍혔어요. 자, 일단 여기에 이 DLC에 나오는 보스는 두 마리예요. 두 마리. 그중 한 마리는 이걸 끊으시고 조금 기다려 주신 다음에 우당후랑탕 하면서 데몬 노왕한테 갔던 것처럼 이렇게 길이 생기는데 내려가시면 이상한 곳으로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왜 대기 까고 있는 애가 있는데 죽여버려요. 대기 까고 있는 애들은 다 죽어야지. 다 죽어버려. 그리고 왜 화살 같은 게 날라오는데 이거 뻥 터지는 화살이에요? 뭔가 바람의 화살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 아, 저걸 진짜 맞춰버리네. 괜찮아요. 두들겨 맞든 간에 상관없어요. 왜? 아! 아! 아니, 나 두들겨 맞아도 상관없다고는 하긴 했는데 이렇게 떨어질 줄은 몰랐는데. 종교 1등이 2등을 민 것처럼 갑자기 화살이 날 밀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Holy Jesus. 비넬라 아직도 여기 있어. 아이고, 다시 내려가야 되잖아. 어떻게 그렇게 혹 떨어지지? 그냥 피용 하면서 떨어졌어. 이거 껴도 괜춘하려나? 음료의 반지, 낙하 데미지를 줄여준다. 낙하 데미지 줄여주는 게 아니고 아예 없애지 않나? 아, 완전히 없애는구나. 이럴 거면 존나 높은 곳에 떨어져도 살면 돼, 좋은데 그런 게 없어.
자, 일단 떨어지고 떨어지고 날래갑시다. 핫, 차, 핫. 비켜요. 아이템 따윈 안 먹음. 뭐야, 왜 쐐기석이 나한테 줘? 그러고 여기로 떨어져! 어! 여기로 떨어집니다! 핫! 저기 화토불 있어요. 저기까지만 가면 돼. 저기까지만 가면 돼. 죽는 줄 알았어 또. 또 죽는 줄 알았네. 휴! 어차피 이 반지는 이제 필요 없고 여기까지만 내려오시면은 여러분들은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능 올려? 왜 지능 올려? 근력 올려야지. 자, 이쪽으로 가시게 되시면 보스 한 마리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점프를 잘못해갖고 데미지를 먹긴 했는데, 자, 이쪽으로 오시면 늑대 3마리와 이상한 남자가 일어납니다. 일단 늑대 먼저 처리를 해줘요. 늑대가 제일 귀찮은 존재니까요. 아, 다 피하네. 아! 사람이 뭘 하든 간에 상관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늑대만 잡으면 되니까. 아! 아! 자, 이제 이 묘지기를 때려잡으면 됩니다. 이 묘지기 잡을 때 잘해주셔야 돼요. 아, 또 늑대 오겠는데 이제. 아, 아니 내가 공격할 때는 다 못 막으면서 안 돼! 아! 아씨. 아, 늑대 온다. 아, 제일 귀찮은데 이렇게 되면. 저 늑대를 피해가면서 쟤를 잡아줘야 돼요. 원래 이 사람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늑대가 먼저 와버렸어. 아!
좋아, 다 잡았다. 아, 사람을 잡았는데 늑대가 날 때리네. 여기 보스가 제일 빡쳐요. 이제 2단 2페이지도 있어갖고 얘도 말하자면은 왕의 묘지기가 나올 때 얘가 나온다. 그럼 그게 phase 2고 얘는 phase 3라고 해야 되나? 얘 잡으면 그냥 얘 자체는 phase가 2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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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미친 거사. 나 좀 때리게 좀 해줘. 얘 미쳤다. 화났다. 자, 얘 이렇게 빨간 눈이 나오면은 breath를 날립니다. 아! 아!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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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볼드 같은 새끼. 아! 아. 에? 에? 아우, yes! 미친 듯이 날뛰어. 아. 아, 잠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좋았어. 죽을 뻔했다. 야, 이렇게 왕의 뼈 조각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거를 제사장 쪽에다가 제사장으로 가서 왕의 재? 그걸 뿌리게 되면은 이제 뭐 그냥 뭐 PVP가 가능해요. 아닌가? 근데 이상하게 저기 뭐 있던데? 내가 먼저 뚫어서 그런 건가? 모르겠네. 자, 어쨌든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요. 보스 한 마리 잡았고 이제 나머지 메인 보스, 마지막 막판 보스 잡으러 갑시다. 잠깐만! 아! 넌 뭐니? 잘가. 저렇게 자살하는 애들도 있어요. 진짜 이거 다크소울 하면서 시야가 정말 구린 애들이 많아. 할 때마다 시야가 개판돼 갖고 힘들어. 자, 일단 여기 밑에 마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을에 가려면은 썰매를 타야 되죠. 두 다리 썰매. 딴, 딴, 딴. 헛?
딱 여기 마을 진입하기 전이 힘든데. 여기 진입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웬 이상한 까마귀 인간이 있거든요. 걔가 제일 빡쳐요. 아유, 이 지렁이 같은 놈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발 그러지 좀 말자. 자, 여기가 제일 고비예요. 왜 이상한 애가 나타나거든요. 그리고 얘 잡는다고 해서 저 클로 주는 거 안 줘요. 클로는 안 줍니다. 그냥 도망가도 돼요. 클로는 안 주니까 도망간다! 어차피 클로도 안 주는데 괜히 잡아봤자 뭐 있는 게 없어. 자, 잔불 먹어주시고. 자, 여기도 이상한 애가 있어요.
Oh.
얘 같은 경우에는 NPC로 취급됩니다.
You must... Oh, wonder. Make that my lady must you up.
그리고 저 아저씨는 마지막 보스를 잡고 나서 다시 여기로 와서 말 걸면은 원반 주니까 공짜 원반 하나 얻으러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죽이시면 안 돼요. 아, 너무 못생겼어. 발로 뻥 차는 순간 저 새끼는 뒤지고 이제 영영 못 먹는 거예요, 아이템. 그리고 빠르게 진행하려면 이쪽 뒤쪽으로 가서 여기로 가서 독극물 뱉는 애를 일단 잡아줘요. 제일 쓰레기야. 그리고 여기 밑에 문 여는 거 있는데 내가 문 열고 와야 되나? 쇼컷인데 그게? 몰라. 여기 저 문만 열면 쇼컷 열리는 거지만 저기 앞에 문이 잠겨있지만 그냥 빨리 가서 저 문만 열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 사다리 있으니까 괜히 이상한 짓 하다가 떨어져 죽지 마시고. 자, 일단 문 열어주시고. 자, 죽게 되면 무조건 이쪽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왜? 죽을 일이 있거든. 어떤 일이냐? 바로 여기서 이상한 애가 나와요.
I've every flea, but it to the.
비넬름이라고. 제가 좀 세요. 아, 잠만요. 나 아이템 좀 바꾸자.
대검으로 놀고 싶은데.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체력 회복하니까 체력 없다고 해서 미친듯이 때리지, 아 뭐야, 그냥 거리 벌리면서 하면은 얘 다시 체력 채워요. 아! 봐봐, 이렇게 체력 회복해요. 회복한 만큼 패주면 되는데 그게 잘 안 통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잠만, 이렇게 되면 나 구르기 못하잖아. 벗어. 됐다. 핫! 잘못하다 또 죽을 뻔했네. 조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허이. 아! 아! 미친듯이 달려와, 얘는. 아자!